안녕하세요. 올리비아의 서재 시 읽어주는 시인입니다. 요즘 폭염으로 고생이 많으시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이상기후와 코로나로 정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럴 때일수록 환경에 함몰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고요. 자기 삶의 존재의 의미를 나름대로 부여해가면서 어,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 빅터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책을 읽으면서 생존과 실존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있고요. 그 빅터 프랭클은 나치 수용소에서 날마다 죽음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어, 그런 환경에서 어, 살아남기 위해서 어, 선택한 것이 바로 희망입니다. 그리고 삶의 이유와 목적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희망은 감성적으로 느낌적으로만 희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 희망을 위해서 어떤 작은 행동을 시작하는데요. 깨진 유리 조각으로 자신의 수염을 날마다 깨끗하게 깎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으로써 노동력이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고 그 노동력이 하나의 자신의 희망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어, 그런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럼으로써 어, 수용소를 여러 번 옮기면서 어, 빅터 프랭클은 살아남았고 그 안에서 있었던 참상과 인간의 어떤 의지와 실존과 생존과 또 존재 너머의 그 존재의 힘을 어, 이 책을 통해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코로나로 상당히 정말 힘든 상황에 있는데요. 음, 저희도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떤 이들은 다시는 우리가 코로나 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어, 그래도 코로나 전에 누렸던 세상은 반드시 다시 올 것이라고 믿고 저희가 방역수칙을 지키고 어, 조금 더 코로나로부터 우리가 우리를 지킬 수 있는 행동들을 하고 서로 심리적으로 도와주고 어, 좀 격려해주고 보듬어주는 그런 삶의 지혜가 더 필요하지 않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읽어보려고 하는 시인의 시는 김준태 시인의 시 두 편입니다. 김준태 시인은 천구백사십팔 년생으로서 어, 어, 많은 경험을 하셨던 분인데요. 특히 해남 분으로서 광주 오일팔 사건을 몸소 체험하신 분이고 그에 관련된 시들을 써서 상당히 유명해지신 시인이기도 합니다. 그분의 시 중에는 정말 좋은 시들이 많은데요. 오늘 읽어볼 시 두 편을 들어보시고 아마 많은 공감을 하시리라 생각이 돼요. 한 편은 길이라는 시, 또 한 편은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은 하나도 없다 라는 시입니다. 먼저 길이라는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길, 김준태. 어디로 가야 길이 보일까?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이 어디에서 출렁이고 있을까? 더러는 사람 속에서 길을 잃고 더러는 사람 속에서 길을 찾다가 사람들이 저 바닥 달고 다니는 몸이 이윽고 길임을 알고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기쁨이여. 오, 그렇구나, 그렇구나. 도시 변두리 밭고랑 그 끝에서 눈물 맺혀 반짝이는 눈동자여. 흙과 서로의 몸속에 씨앗을 뿌리는 사람이 바로 길이었다. 네, 여기까지 길이라는 시였습니다. 우리 중 누군가는 어쩌면 길을 잃었다는 느낌으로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또한 가끔 모든 것이 불투명해서 어, 생각이 많아지고 또 잠을 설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새로 사업은 시작했는데 어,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니까 자칫하면 어, 어, 이거 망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자신 없음과 우울감이 찾아들 것 같아서 아, 이럴 때일수록 저 자신을 제대로 붙들고 있어야 되겠다 하고 하루하루 꾹꾹 눌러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길로 가야 충돌이 없을까? 어느 길로 가야 길일까? 아, 이런 고질적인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시처럼 어디에서 길이 출렁이고 있을까요? 우리는 사람 속에서 길을 찾기도 하고 사람 속에서 길을 잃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 길은 다시 사람 속에 있다고 말하고 있네요. 그리고 사람과 자연이 하나의 대지처럼 씨앗을 뿌리고 그 결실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의 대상이라는 점이 어, 이 시가 주는 핵심 주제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길이 보이지 않나요? 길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시를 읽어볼게요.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은 하나도 없다. 아, 입니다. 슬퍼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좌절하지 마라. 그리고 꿀꺽꿀꺽 먹어라. 그리고 파닥파닥 살아라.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은 하나도 없다. 강물이 흐르고 새가 날던 아득한 옛날부터 장미꽃에 물방울이 맺혀 구르듯 이 세상 천지 모든 것들은 그렇게 둥그러이 그렇게 완벽한 꿈으로 맺혀 있나니 사라진다는 것, 부서진다는 것, 구멍이 뚫리거나 쭈그러진다는 것, 그것은 단지 우리에게서 다른 모양으로 보일 뿐, 그것은 깊은 바닷속의 물고기처럼 지느러미 하나라도 잃지 않고 이 세상 구석구석을 살아가며 때로는 파란 불꽃을 풍긴다.
오늘 슬퍼하지 마라. 오늘 절망하지 마라. 오늘 좌절하지 마라. 펼쳐진 하늘을 바라보면서도 주룩주룩 슬퍼하는 자는 벼락을 맞아 죽으리라. 하늘과 땅을 보면서도 절망하는, 좌절하는 자는 악마와 대지가 돼 버리리라. 오, 이 세상은 아이에게 젖을 빨리는 어머니와 산봉우리로 가득하고 밭고랑에 씨앗을 놓는 아버지와 봄비와 하느님으로 가득하다. 오, 하늘 아래 빈틈없이 꽃피어 있는 사람의 사람다움, 사람의 눈물과 앞가슴, 그리고 사람의 따스한 두 손. 여기까지 시입니다. 저는 이 시를 읽을 때 가장 좋은 구절이 꿀꺽꿀꺽 먹어라, 그리고 파닥파닥 살아라 라는 문장을 참 좋아합니다. 요즘처럼 폭염과 코로나로 지치는 시기에 우리는 어쩌면 꿀꺽꿀꺽 파닥파닥 살아내는 어, 그런 저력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세상이 시작된 때부터 우리는 완벽한 꿈으로 뭉쳐진 존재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생물이 사라지고 부서지고 어, 많은 존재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역설적인 표현을 어, 시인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부서지는 것이 아니다. 단지 다른 모양으로 보여지는 것이다. 우리가 삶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부서지고 깨어지고 어, 또 찰파닥 엎어지는 일들이 가끔 또 간혹 생깁니다. 또 우리는 그 일을 통해서 절망도 하지만 그런 시련들을 통해서 우리는 또 어, 단련되고 어, 성숙되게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이해할 수 있는 넓은 어떤 아량도 어, 배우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어, 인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성이 있다고 하죠. 어, 그 신성은 바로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밝음입니다. 어, 우리가 아무리 인생은 고해라고 하지만 그 어둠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둠을 이겨내는 밝음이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게 저는 이 시에서 말하는 어, 파란 불꽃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우리 삶의 파란 불꽃이 가끔 꺼지려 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또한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희망을 어디에서 찾느냐? 물론 은유이긴 합니다. 젖을 물리는 어머니, 그리고 우뚝 선 산봉우리, 그리고 가족을 위해 파종을 하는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우리 인간보다 더 위대한 존재, 여기에서는 하느님이라고 했고요. 자기가 믿는 신입니다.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놓지 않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부여할 수 있다면 우리 삶은 어, 불행하지 않고요. 불행하지 않다면 그것은 행복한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리비아의 서재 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힘드신 시간 잘 견디시기 바라고 어, 우리는 반드시 지금보다 더 나은 시간이 올 것이라는 걸 믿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